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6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그렇게 왕의 말을 타고 성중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하만이 그렇게 원했던 일이었고 그렇게 명예로운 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만 모르드개는 그저 그렇게 하고 다시 일상 속으로 돌아왔습니다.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 문으로 돌아오고 권력과 명예에 관심이 없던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성중에 시위하고 다닌 것, 이것은 별다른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와 자신의 일상을 찾았습니다만 여전히 유다인은 멸절될 처지에 있는 것은 변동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타고 돌아온들 왕의 인장이 찍혀서 발효된 그 조서가 취소될 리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만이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게 이 사태가 돌아갔습니다. 이에 대해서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갔다. 이 머리를 쌌다라고 하는 것은 심적 고통이 매우 큰 것을 나타내는 거죠. 왜 그러겠습니까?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는데 오히려 모르드개를 높여버렸으니 이제는 후환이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 세레스와 그의 친구 중 지혜로운 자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라고 조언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뭐겠어요? 여기서는 그 친구들에게 말을 했지만 그냥 말했다 그러지만 너희들 때문에 이제는 내가 죽게 되었다. 괜히 너희들 말을 듣고서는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아 죽이려고 하다가 오히려 그를 높은 자리에 세웠으니 이 일을 어쩌면 좋겠느냐. 원망 섞인 푸념을 했을 것이고 걱정을 토로했을 겁니다. 그랬더니 그 지혜로운 친구가 말하기를 뭐라고 해요? 모르드개가 유다 사람인데 만약에 이제 그가 당신에게 그동안 당했던 일을 생각하면 이제는 그의 지위가 왕의 총애를 당신을 능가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가 당신한테 복수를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뭐 예언을 하는 것이 능히 당신이 그 사람을 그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엎드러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게 너무 주의 말에 잘못 귀담아 들으면 그 끝이 안 좋습니다. 그 친구들의 말을 듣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그 하만, 이제 후회해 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14절에서 하만이 이렇게 잔치에 빨리 나아갔던 것, 이것은 바로 13절에서 그들의 이 말에 하만에게 생긴 이런 걱정거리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늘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말에 쉽게 흔들리는 이 사람들은 늘 마음의 평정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쉽게 부화내동하기 때문이지요. 어쨌든 하만이 염려하였는데 친구들의 의견은 하만이 생각했던 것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아직까지 이 모르드개는 죽을 운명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인들에겐 지금 조서가 내려졌기 때문에 그들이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현재의 상황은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만이 이 에스더의 잔치에 빨리 나아간 이유가 비록 모르드개를 해치려고 하는 이 계획은 실패했지만 이미 발효된 왕으로부터 인장을 받아서 공식적으로 발표된 유다인들을 몰살하는 이 계획만큼은 더욱 확실하고 분명하게 시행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모르드개에게 반격을 당하기 전에 이것을 왕께 다시 한번 고해서 확실하게 이 일을 매듭지어야 되겠다. 그래서 미래에 나에게 닥칠지도 모르는 이런 위험의 요소들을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빨리 잔치에 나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그 시초는 참으로 너무나 사소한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이었죠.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그것이었는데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됐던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그 하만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박고 있던 이 명예욕과 권력욕이었습니다. 지칠 줄 모르고 꺼지지 않는 이 명예와 권력에 대한 이 탐욕은 자신에게 굴복하지 않는 문지기였던 이 모르드개를 죽이기까지 하려고 하였고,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이 화를 당하게 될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하는 이런 악한 계획과 악한 시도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물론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는 반드시 정의가 승리하고 선이 악을 이기는 이런 일들이 항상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악의 세력의 승리나 악의 세력의 번성이 우리의 삶을 그런 방향으로 끌고 가도 괜찮다라고 합리화하는 것은 영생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잠시 잠깐 악이 승리하는 것 같고 악이 성하는 것 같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선으로 살아가 오히려 현실 세계 속에서 이러한 패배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삶의 방식은 선의 방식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본문에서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에 쓰임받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상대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갈 때 세상은 결코 그런 사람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하나님의 일은 방해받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만을 통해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악의 세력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최악의 상황을 만들지 못한다 할지라도 차악의 상황, 그러니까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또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요? 우리는 최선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최선을 선택하지 못하고 최선의 삶을 살지 못할 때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최선이 아니면 차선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또 차선이 아니면요, 차차선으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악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이 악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악의 집요함과 끈질김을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일시적인 승리를 얻는다고 해서 그 일시적인 승리감에 도취되어서 방심하였다가는 다시 이 악으로부터, 우리 내면의 죄로부터 반격을 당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가장 은혜로울 때, 가장 은혜를 받을 때가 우리가 시험에 노출되어 있고 가장 위험한 때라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영적인 의미에서 두 다리 뻗고 편히 잘 수 있는 때가 없습니다. 왜요? 호시탐탐 우리의 꿈속에서조차 우리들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사단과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죄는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전력을 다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쉴 것은 정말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수명을 다하거나 또 주님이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사단 권세를 멸하시고 모든 악을 일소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다시 오셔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임하기까지는 진정한 의미의 안식은 우리에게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의 삶의 실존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면 이 세상에서 안락과 평안을 추구하게 될 것인데, 그것은 이 악의 유혹과 시험에 우리를 빠지게 합니다. 우리는 사명을 따라 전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내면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죄의 속임과 권세, 또 세상적으로는 우리의 삶의 환경을 휘둘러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거부하고 이 세상의 쾌락과 탐욕을 쫓아 살게 하는 사단 마귀의 권세와 유혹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들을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시험과 유혹을 깨달아 끝까지 끝까지 영적인 전투에 오히려 담대히 뛰어들으며 하나님의 승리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